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하늘이 맑고 높고 푸릅니다. 매우 좋은 날씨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날은 나들이 꼭 준비하시고 나가셔야죠. 너무 좋은 날입니다. 저는 벌써 아침 일찍이 동료들과 함께 오늘 맨스클럽 정기 토너먼트 어, 참가하고 지금 플레이하고 마치고 지금 녹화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생각보다도 좀 어려운 플레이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이 인생인 것 같아요. 골프는 어, 인생에 비유하죠. 예, 흐렸다 개었다 어, 그런다고 그래요. 오늘은 아주 잘 치는 우리 맨스클럽 멤버의 가운데서 제일 잘 치는 분들하고 어, 조인이 되어 가지고 어, 그냥 첫, 첫 홀부터 예, 더블 보기를 시작해 가지고 네 번째 홀에서는 파파이브짜리에서 <laughs> 공을 잊어버리니까 두 타 또 벌타 먹어야지요. 또 어? 그 거기서부터 시작하니까 짧은 거리에서부터 시작하니까 뭐 five on에다가 꼭 열한 타를 쳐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섯 타를 오버해 버린 것이죠. 그러니 뭐 오늘 스코어는 아주 엉망진창이 될 것이다 하고 어, 네 번째 홀을 마치고 어, 계속 이제 동료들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그래도 즐겁게 살아야죠. 인생은 즐거운 것 아닙니까? 뭐 골프 좀 한 홀 내가 실패했다 해갖고 <laughs> 뭐 우울하고 뭐 거기에 내가 어, 어, 그 좀 치우친다 하면은 예, 골프는 절대 안 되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멘탈 운동이라고 그러죠. 정, 정신을 바짝 가다듬고 다음 홀부터 열심히 잘 쳐가지고 어, 스코어는 나쁘지만은 예, 이게 예, 그 룰에 그런 것이 있습니다. 제가 핸디를 받는 그런 홀에서 버디를 하면은 예, 제가 이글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두 홀을 이글을 해버렸으니까 이글을 어, 한 홀을 하면은 한 홀, 한 홀에 돈이 상금이 이십 불이 걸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두 홀을 해버리니까 상금이 사십 불을 제가 받게 됐네요. 예, 이렇게 또 어, 어, 깊고 낮은 데가 있네요. 그래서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eighteen 홀을 잘 마치고 어, 클럽하우스에 가가지고 또 어, 점심 식사와 어, 어, 비어 어, 이제 에, 한 초롱은 어, 제가 어, 선물했습니다. 대, 이제 같은 동료들 대접을 잘 하고 어, 즐거운 마음으로 헤어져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런 어, 좋은 시간이었네요. 그렇습니다. 인생은 흐렸다 개었다, 골프 잘 되었다 잘못되었다, 뭐 잘못될수록 음, 정신을 바짝 가다듬고 어, 오늘만 있는 것이 아니고 내일도 있고 또 이 홀만 있는 것이 아니고 다음 홀도 있다고 그러죠. 항상 어, 나에게 최선을 기다리는 것이 바로 어, 다음 홀 다음 기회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음 홀 다음 기회를 어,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는 것이 예, 어, 인간의 삶이죠. 네. 어떻게 골프만 그러겠습니까? 사업이고 모든 삶이 그랬다 개었다 그럽니다. 예, 비록 하늘은 맑을 망정 마음이 흐릴 수도 있고 하늘은 흐리지만은 마음이 맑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건 누가 해야 됩니까? 내 자신이 해야 되겠죠. 예, 모든 것이 제 자신입니다. 자신이 이루었을 때만이 모든 것이 에, 해결됩니다. 오늘 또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또 기억납니다. 야, 너희들은 서로 간에 에, 용서하고 사랑해라. 예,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 것 같이로 어, 너희도 너희 이웃을 사랑해라. 이게 바로 우리 믿음의 근본입니다. 근본. 사랑을 빠져버리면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골프가 안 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의 노래를 불러야 되고, 골프가 잘 되면 더욱 감사해야 되고, 동료에게도 야, 내가 골프를 못 쳤어도 아, 나한테 우, 웃을 수 있고 나를 또 배려해 주셨으니 고맙소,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를 외치고, 잘 되면 또 동료 탓이지요. 동료가 도와주어 가지고 내가 잘 되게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laughs> 오늘 어, 에, 두 홀을 이글을 하는데, 아, 뭐, 뭐, 박수치고 난리를 하니까 잘못 친 과거에, 음, 어, 파파이브에서 열한 타를 친 그런, 어, 어, 미스샷이 말끔하게 씻어져 버리고 깨끗한 승리의 기분으로 어, 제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모든 분야에서 항상 흐렸다 개었다 할 것입니다. 그러나 흐릴 때일수록 저, 어, 더욱 맑은 정신을 찾고 맑은 마음 가운데서 늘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감사하고 살면은 어, 감사가 따라옵니다. 다음은 감사예요. 감사하면은 감사가 그 다음에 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조금 기분 나쁘고 좀 뭐 언짢다 해가지고 화내고 못 해봐요. 그 다음이 또 화로 더, 더 큰 화가 연결되거든요. 그러니까 화와 근심, 걱정은 나의 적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고 늘 웃는 얼굴, 어, 피는 마음, 예. 그래서 이웃을 용서하고, 내 미워서 어, 정말로 어, 얼굴 마주치고 싶지 않는 사람도 많죠. 네, 교활해 가지고요. 어, 어떤 사람들은 예, 나이 먹은 사람들 뭐 홀리고, 아, 어떻게 하든지 뭐 가지고 있는 거 빼앗고 그런 못되게 하는 놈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거, 그거 나쁘다고 막 징징 기리면 되겠습니까? 야, 그런 것이구나. 하나님, 그도 용서하고 나도 용서하십시오. 그저 이렇게 서로가 용서의 에, 기도, 사랑의 기도, 예, 그 미움, 제 마음 가운데서 미움을 없게 해주십시오. 오직 하면은 그런 불쌍한 짓을 했겠습니까? 다둑기리면서 그러고 살아가는 것이죠. <laughs> 네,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네, 정말로 미운 놈들 많이 있죠. 여러분들 미우, 미워서 정말 숨도 쉬기 어려운 사람, 보기만 해도 그냥 얼굴이 찡그린 사람, 야, 몇 명이나 되십니까? 많죠? 예, 저도 어, 세보면은 손가락 다 모자랄 정도입니다. <laughs> 그러나 어떠겠어요? 세상에 살아있는 한은 예수님 말씀 드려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다 용서하고 사랑한 것 같이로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 말씀을 기억하고 나도 용서해주고 나도 용서받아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태산은 에, 진정한 마음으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